아무튼 저격임. 아무튼 저격임. 일단은 지금 프라퍼 칼 반납해야 되는 거 이거 우드 scav 잡으면서 12게이지 shotgun으로 이거 하면서 하자고요. 또 지루한 시간이 왔습니다. Shotgun, 그놈의 shotgun 진짜. 왜 이렇게 shotgun quest를 좋아하지? 뭐 SMG quest 막 이런 건 없나? 정말 shotgun quest를 되게 좋아해. 지금 내가 우드 잡는 quest가 예거한테 있거든요. 우드 그 샷다맨 슈트루만 요거 한번 슈트루만으로 노려보자. 근데 조준경 이걸로는 택도 없나? 당연히 조준경 더 좋아야겠지? 어? 어? 뭐야? 아 이거 너무 왜 이렇게 보여? 아 눈에서 너무 멀어갖고. 그러면 방법이 하나 있지. 이러면 되네. 뭐야? 똑같잖아. 사이가 달면 괜찮다고요? 사이가도 12게이지지 그래도. 사이가 full modding? 사이가 full modding? 탐나? 어? 탐난다고. 그리고 요 정도만. 네? 아, 이미 좀 parts를 갖고 있어갖고. 오케이. 그리고 탄창은 안 들어가네. 탄창이 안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들어가게 만들면 되지. 들어가잖아. 이거 봐. 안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가게 만든다. 좋은데? 슈뚜루만 잡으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슈뚜루만도 scav죠. <laughs> Scav 10마리 잡는 quest니까. 아, 들어가자. 잣다 한번 잡아보자. 여기는 UN roadblock. 그리고 오른쪽에 spawn 있는 거 조심하고. 이게 0.50m 맞춰지는데 100m로 맞춰놓고. <laughs> 이걸로 저격하면 재밌겠다. 없는 거 같지? 우드는 샷다 run하는 애들이 좀 있나 모르겠네. 아 근데 샷다 25마리. 어 뭐야? 사람인가? 아 100m 맞춰져 있으니까. 뭐야? 저건 사람인 것 같은데?
잡았나? 잡았네. 아, 얘도 사람이었어. <laughs> 뭔가 했네. PK06 개꿀. 뭐야, 그새 이런 걸 털었어? 뭐 맛있게 먹어주지. 으악!
А вот тут друган мой бывал точно.
아니 미친놈 저거. 수분에 당한 것 같은데? 어, 뭐야, 털렸어? 확실히 솔딘 있다. 야야야. 맞은 것 같은데 쟤? 저 scav 아니야? <laughs> 아, 나 그래 scav 잡아야 되는 퀘스트를 자꾸 PMC랑 놀고 있네? 어? <laughs> Scav 아니야? <laughs> 저격총 성능 끝내주구만. 샷다가 있나? 하긴 샷다가 있었으면은 이미 내가 죽었겠지? 퓨 하고. 아, 나는 진짜 왜 이렇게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냐? Scav일 확률이 좀 높아. 그냥 샷건 소음기도 안 달고 저렇게 쏘는 거 보면은 무작정 저거리에서. 어? 얘는 누구세요? 어이구, 죽으셨네? 압수. 움프 안 가져감. 여기도 맛있는 거 있는데 못하러 움프 가져가. <laughs> 탄창 정리는 이따가. 어? M2? M2는 몇 클래스지? 4클래스네? 쓸 필요 M1이 더 좋다? M2보다. 아, 뚜껑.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얘. <laughs> 어우야 어우야. 깔쌈하게 맞았네. 제재소에 있는 거 위험하니까 빠질게요. Scav 잡자. 어, 있나? 있는 거야?
어? 어디가? 피 흘렸어 얘. 피! 피 냄새가 난다. 피 냄새가 난다. 잡았나? 잡았어. 일단 제재소에 샷다면은 스폰이 안 됐던 것 같아. 아쉽게도. 어? 죽어있어. 아, 다리 부러졌어. 수술해야겠네. 어! 어! 우와. 그래서 잘 깨고 있어. 아, 근데 난 타르코프 영상 만들면서 정말 아쉬웠던 게 교전이 너무 없어. 그러니까 킬이 너무 없다고 해야 되나? 예전에 게임할 때는 막 10몇 킬씩 20몇 킬, 30몇 킬 이렇게 했는데 타르코프 하고 나서부터는 영상 올라가봐야 5kill, 6kill 막 이래. 너무 좀 아쉬워. 와, 이거 사이가 맞아? 야, 이게 사이가였어? <laughs> 한 발씩 싸워갖고 몰랐는데?
아키키키키읒 이 게임은.
어? Scav 많이 잡았다. 얘네 87m에 당했네. 이거 슈본에 여러분 사이가로 슈본에도 괜찮을 것 같. 가자. 쭉쭉 달려야겠구만. 아무튼 저격임. 아무튼 저격임. 스코프 달려있고 멀리서 쏘면은 저격이잖아. 아, 저격이지 그럼. 아무튼 저격임. 아무튼 저격임. 둘이야. Scav 잡아야 되는데 자꾸 유저로 잡고 있냐? 어? 갔다가 살아있어? 어? 갔다가 살아있는데?
어? 뭐지? 퀘스트 완료? 아몰랑 일단 먹고 봐. 어? 유저야? 왜 안 죽어 저거? 아니 이거 왜 못 잡았지? 발소리 앞에? 아무튼 저격총임. 됐다. 아니 scav를 잡아야 되는데. 슈보낸가? 일단 하나 잡았고. 뒤오네. 잡았나봐 샷다맨. 안 버렸어 찬차. 앞에 앞에 왔다.
키키키키키으 샷다맨 호박죽은 못 참지.
아 아쉽다. 아 계속 뭘 먹을 때 오냐 앞에. 너무 아쉽게. 어쨌든 여기까지.